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 한걸음 들어가면 타격이 가능하고 한걸음 물러서면 피할 수 있는 거리. 그 거리를 검도에서는 1족 1도라고 한다. 어떤 사회학자는 사람 사이의 거리를 네 유형으로 분류했다. 첫 번째, 45cm 미만. 친밀한 거리다. 한마디로 졸라 친해야 허락할 수 있다는 거다. 누군가 허락 없이 이 거리 안으로 들어온다면 매우 불편해진다. 두 번째, 개인적 거리. 45cm 이상 1.2m 미만. 악수나 약간의 스킨십이 가능하다. 친밀함과 격식을 전제한 거리다. 그러나 허락 없는 침입은 위협이나 공격의 제스처로 느껴진다. 그럼 싸움이 벌어지기도 한다. 잘못 들어갔다간 아주 작살이 난다. 상대가 느닷없이 일방적으로 거리를 좁혀온다면 그거만큼 스트레스 받는 일도 없다. 세 번째는 1.2m 이상 3.5m 미만. 일종의 사교적인 거리다. 삼자의 개입도 자유롭고 말하다가 이탈도 가능하다. 마지막은 3.5m 이상. 공적인 거리다. 무대와 객석의 거리 같은 거랄까? 그런데 도시는 애초에 자신이 물리적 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여지를 박탈한다. 도시에서 산다는 건 필요 이상으로 위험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적당히 보호하고 적당히 관계 맺으면서 살아야 한다. 근데 나는 이게 무척 어렵다.